징그러운데? 저기도 있어. 물도 있어.
어? 여보.
오, 새로 있네. 김치도 들어있어.
어, 쌈장, 쌈장까지 있어.
아, 진짜? 그거 사자.
어.
얼마야?
몰라, 이거 사천 원. 이게 김밥이 다 달라. 참치김치 김밥, 햄 어묵 김밥, 뭐 멸치 땡초 김밥도 있어. 이렇게 밀키트 다 파는데 먹고 싶은 거 없어? 지금 빵 먹어서 배불러서 그래. 어, 여보 이거 세일이다. 쭈꾸미 볶음. 오, 이거 만 원.
응.
어때?
쭈꾸미 볶음 괜찮은데?
어?
쭈꾸미 볶음 괜찮은데?
그치? 이거 그냥 넣어가지고.
어, 바로 볶아 먹어.
아, 부푼 마음을 안고 왔는데 바람이 무슨 태풍이야, 태풍. 밖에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을까? 이 바람에.
그니까.
이거 밤까지 계속 이러던데. 밖에는 진짜 너무 이쁜데 와, 너무 태풍급이다. 방법은 하나 있어.
뭔데?
차를 바다 view를 막고 <laughs> ocean view를 막고 음식을 먹으면 되긴 해. 근데 그럴 거에 의미가 없지. 집에서 먹지.
우리 애기 바다 봐?
다리 봐, 엄청 뻗었어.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애기 바다 보고 있어?
아주 기나지?
바다 보고 있어? 환풍기를 틀고. 편하네 지금. 저녁에 유키 많이 잔 거 같은데?
유키 어제 놀다가 안 하던데.
응. 그니까.
응. 캠핑 갔다 와서는 엄청 자는 것 같더라고. 그치?
졸, 졸리지. 캠핑 갔어. 뭐 넣을 거 없지 여기?
먹을 거 없어. 야채?
어, 아니야, 안 넣지 말자. 가운데 놔줘.
멍멍이. 멍멍이 흉증.
어, 넷플릭스지?
응.
아, 강철부대 넷플릭스구나. 그러면 어제 그냥 티비에서 틀어도 됐었네.
아.
어, 나 티빙인 줄.
저기 조개랑 마늘 나나?
여기는 조개 없을 것 같아.
한번 갔다 와볼까?
조개?
응.
응. 바람 작살이다.
물 진짜 맑다.
우와. 어? 어, 뭐가 움직였어.
왜?
이거 뭐야?
뭐?
엉덩이에서. 없네.
조금 개지 뭐. 안 추워?
추워.
추울 것 같은데? 야, 춥다.
우와.
어, 근데 뭔가 발 담그기 싫다.
야, 추워다.
<laughs>
발까지 못 담그겠어.
너무 이쁘긴 하다 여기. 여보, 락커 같아, 락커. <laughs> 락커 같아. 그냥 투명한 물이야.
진짜. 어, 들어있어.
고동?
너 나와봐.
어, 안에 있네.
응.
어, 안에 있어.
멀리 멀리 가라.
쟤 여기가 나 돌멩이까지 나오고 싶어 하는데
어, 따뜻해, 은근히.
여기는?
여기 덮어봐, 따뜻해.
그치, 여기는 웅덩이고 햇빛 막고 있으니까.
오.
따뜻해?
오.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이거 뭐 밖에서 테이블 피고 뭐 할, 할 수가 없겠는데? 아, 오,
딱 마를 것 같아.
바람 미쳤어. 아, 지금 드라이 중이야?
어.
그래, 드라이 하자. <laughs> 발 드라이 하자. 어, 금방 마르네. 어, 이건 태풍이야. 캠핑할 날씨가 아니야. 철수하는 게 좋겠어. 출발.
금능이 꿀이다. 금능해변이 꿀이다. 와, 바다 꿀이다. 금능 썩. 오늘은 캠핑할 날씨가 도저히 아니라서요. 계획을 변경했습니다. 승용차를 타고 한라산 가기. 한라산의 그 뭐야 단풍 구경 갔다 올게요.
것 같아. 계속 저러고 몇 번 계속 돌아다니더라고, 빨리빨리.
응. 그래? 자, 우리 집에서 오십 분 거리, 삼십삼 킬로미터.
아, 일대 좀 봐.
일 킬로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한라산 둘레길. 결국 오네?
<laughs> 응.
둘레길을. 음, 이쁘다.
음, 산 냄새 너무 좋아.
음, 산 냄새 나네.
응.
음.
물이 다 말랐다, 여보야.
여기 밑에 물이 말랐어? 아, 그러네. 어, 근데, 어, 저 끝에 단풍 있어.
그지?
나 봤어, 방금.
어?
어, 저 끝에 단풍 있어. 많았어.
어, 그러네.
어. 근데 <laughs> 그 슬리퍼로 <laughs> 갈 수 있겠습니까?
<laughs> 그럼요.
<laughs> 아이고, 참나.
어디든 갑니다.
내가 가서 사진 찍어올게. 이 바위를 어떻게 해, 헤쳐간대?
우와, 저기다.
어?
너, 너 혼자 갈 거야?
응.
살짝 갔다 올래, 그럼?
여보.
어. 저기 안쪽에 맞네.
어. 와.
와, 저리.
와, 저 단풍 사진 하나 찍겠다고 이 바위를. <laughs> 오, 모래 있어. 잠깐 고프로를 끄고 두 손으로 짚고 가겠습니다.
자, 제가 다시 걸어가야 할 길.
근데 사람이 연락하는 건 맞아요? 여기 너무 높은 말하는 거야?
그건 모르겠어. 여기 억새 진짜 이쁘다.
와, 진짜 많다.
그치? 이게 고프로에 잘 담길진 모르겠지만 진짜 완전 하얘. 그냥 벚꽃 같아.
응. 그러게. 억새가 이렇게 예쁘구나.
바다야. 보이진 않지만 이거는 안 보이겠다. 아니야? 와, 근데 이 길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미쳤다.
너무 예쁘다 이 길. 와, 억새가 거의 여기 벚꽃 축제야.
그러게. 우와.
오늘 날씨가 캠핑할 날씨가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바람, 바람이, 와, 파도도 엄청 세고 막 보이시죠? 어, 바닷가에서 캠핑하고 싶은데 오늘은 집 근처에 약간 어, 집밥 먹으러 왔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과연 맛있을지 먹어보겠습니다. 오, 깜짝이야. 야, 야, 나 깜짝 놀랐어. 너.
여기 안에 뭐야?
너 얘, 얘 깜짝 놀랐어. 야, 너 깜짝 놀랐잖아. 어, 이뻐라. 아이고, 이뻐.
와, 여기 되게 예쁘다. 여기는 그냥 일 인당 만 육천 원. 그냥 알아서 차려주시는 집밥 한 상. 너 일로 와. 내가 가면은 밖으로 나갈 것 같아.
아, 우리 유키도 이거 씨엠 귀엽겠다.
아저씨 요만큼만 가까이 가도 되니? 이게 뭘까? 카메라가? 이게 뭘까? 이어킷인데 얘 거의? <laughs> 팔 벗고 먹나?
반찬 하나씩 다 먹어.
일단
응.
내가 싫어하는 건 없어.
응, 나도 다 좋아하는 거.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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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맛있었습니까?
응.
<laughs>
완전 먹어.
클리어.